예, 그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아, 저는 서초중 일 학년 이 반, 아, 아니, 잠깐만. 그냥 일 학년이라 할게요.
예.
저는 서초중 학교 일 학년 백현준입니다.
아, 예, 토마스 스포츠 교실에서 운동을 한 지 한 얼마나 됐나요?
이제 딱 일 년 된 것 같아요.
일 년이요?
네.
십 개월 아닌가요? <laughs> 여름부터 하지 않았나요?
아, 아니, 아닌데?
예, 예. 아, 거의 일 년 됐죠. 예, 십 개월 정도.
네.
자, 그냥 자, 자, 제가 이제 토마스 스포츠 교실을 많이 함께 오래 하셨잖아요. 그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시는 부분을 좀 얘기해 주세요.
자유롭게 수업을 할 수가 있고, 무엇보다도 창의적인, 어, 액티비티를 할 수 있어서 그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
아, 요번에 팝스가 일 등급이 나왔어요. 팝스 일 등급이 나왔는데 그 나오게 된 비결은 무엇인가요?
어, 제 신체에서 나온 것도 있지만 제가 일 년 동안 토마스 스포츠 교실을 다니면서 꾸준히 심폐지구력과 근력을 기른 결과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그러면 팝스 종목에 있는 운동을 각기 다 따로 운동을 이제 연습을 하셨나요? 종목별로? 아니면 그냥 통합적인 모든 신체를 써서 하는 운동을 많이 하셨나요?
대부분 전신 운동을 주로 한 운- 활동을 하다 보니까 아마 전체적으로 꾸준히 성장해서 올, 올 일 등급이 나온 게 아닐까 저는 생각합니다.
마지막으로 토마스 스포츠 교실 이제 또 이용하려고 하는 수많은 후배 아니면 또 선배분들이 또 계실 거예요. 좀 한 말씀만 해주신다면 뭐라고 해주시겠어요?
어, 여기 다니면 훨씬 체력이나 뭐든지 다 강점이 될 수 있으니까 꼭 다니길 권장드립니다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